안녕하세요. 정보플러스입니다. 알차고 실속 있는 정보, 오늘은 보석 정보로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다이아몬드 구입은 무엇보다도 믿을 수 있는 보석상이 중요하다고 하죠. 예, 킴스 보석의 김남표 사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벌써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면서 자녀들이 학교로 다 떠났어요. 예, 아주 쫓기고 분주하던 생활이 조금은 좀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킴스 보석에서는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는 또 실속 이벤트를 준비하셨다고 하죠?
예, 이번 9월 17일부터 해서 20일까지, 그러니까 17일 목요일서부터 일요일까지 뉴저지에 있는 그 한남 체인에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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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는 또 뉴저지로 오셨네요.
예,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이제 특별히 그 가을맞이, 예, 가을맞이 다이아몬드 페스티벌이라 그래서요.
네. 네. 가을맞이 다이아몬드 페스티벌.
<laughs> 페스티벌, 예, 그래서
네. 아주 화려하게 행사를 준비하셨을 것 같아요. <laughs>
사실 요즘 다 불경기라서 저희가 올 여름 동안 진짜 준비를 사실 많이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좋은 품질, 또 아주 최고급, 또 우리 웨딩 밴드에서부터 해서 이번에 특별히 그 다이아몬드 7가지 그 반지는요, 럭키 세븐이라 그래서 진짜 아주 최고급 퀄리티, 예, 가격은 굉장히 저렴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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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저렴하고.
진짜 이 인증서에 GIA 감정서에 흠없는 아주 깨끗한 반지들을 저희들이 이번에 선보이는데요.
네. 네. 네.
예,
예, 여러분, 이번에는 정말 특별히 가을을 맞아서 다이아몬드 페스티벌 아주 다양한 제품, 신제품, 그동안 여러분들이 보지 못하셨던 정말 구경만 오셔도 정말 눈이 번쩍 뜨이고 좋은 경험이 될 만한 그런 아주 좋은 제품들을 정말 좋은 가격이죠. 특별한 가격으로 준비를 했는데 지금 말씀하신 바와 같이 럭키 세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께 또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도 될 것 같은데요. 럭키 세븐 명품 다이아몬드 세일에 대해서 오늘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보통 그 세일하는 건 사실 그렇게 좋은 퀄리티를 안 해요. 재고를 하든지.
네.
이번엔 아주 다릅니다.
네.
커팅도 excellent, 또 광택도 excellent, 또 그 깎인 모양 그 symmetry까지 excellent해서 triple excellent, 아주 최고 좋은 다이아몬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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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iple excellent.
예, 그러니까 그 GIA 감정서에서 최고라고 할 수 있는, 또 칼라도 이 칼라고 등등 아주 인증서가 있는 건데, 이제 4,900불부터 시작을 해요.
네. 네.
1캐럿짜리가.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신문엔 저희들이 다 이렇게 내서 많은 분들이 지금 문의가 많이 들어와서, 예, 꼭 한남으로 제가 이제 모셔서 제가 세일하고, 그래서 저희 킴스보석은 우선 정직한 가격입니다.
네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예,
그럼요. 네.
거기에다가 다이아값만 해도 4,900, 5,000불이 넘는 건데 이번에 세팅도 티파니 플래티넘 세팅까지 저희가 여기 세팅은 공짜라고 <laughs> 했습니다.
네네. 네. 예, 예, 풀입니다.
그래서 예, 풀입니다.
네, 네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의 그 부담을 안 주기 위해서 결혼 준비하시는 분들 또 뭐 커플링 등등 선물하실 분들은 이번 꼭 행사에 오시면은 진짜 아주 대박 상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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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가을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께 행운을 가져다 드릴 수 있는 럭키 세븐 명품 다이아몬드 세일인데 지금 설명하신 바와 같이 티파니 스타일인데 이 세팅이 다 무료로.
무료로. 예, 그러니까 심지어는 양옆에 다이아몬드가 6개씩 들어갔어요.
네. 아, 네.
예, 이건 아주 진짜 우리 앵킴 디자이너가 정성을 들여서 진짜 우리 최고의 기술자들이 올여름,
네. 정말 하나의 반지가 나오는데 그 디자이너들의 정성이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품질에 대한 차별을 위해서 세팅하는 prong도 8발로 했어요.
네.
유명한 그, 예, 티파니나 해리 윈스에서 하는 특수 세팅을, 그러니까 저희는 다 뭐 기계로 찍은 게 아니라 손으로 만드는 진짜 아주 커스텀 메이드입니다.
아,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디자이너 또 최고의 기술자들이 진짜 정성을 들이고 또 다이아몬드까지 excellent, excellent, excellent로, 예, 그래서 진짜 아주 가격도 만족할 수 있도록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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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Triple excellent으로 이번에는. 네. 네.
또 이번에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오시면은 많은 분들이 이 한인 보석상을 꺼려하는 이유가 그 웨딩 밴드나 커플링을 찾는데요.
네. 네.
다양한 디자인이 없다고 다들 <laughs> 컴플레인을 해요.
네, 네, 네.
올여름에 진짜 저희가 60가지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예.
아, new design 신상품.
네, 신상품, 예, 신상품이죠.
아, 60가지면은 정말 여러분들이 오셔서 고르는데 부담이 없으실 것 같아요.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샘플을 갖고 왔는데요.
네.
요즘 그 유명한 그 rose gold, pink gold가 나와 있고요.
아, 핑크 골드 또 젊은 층이 선호하지 않나요?
예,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하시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거는 무슨 카리에나 티파니 같은 데 있어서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이렇게 세트로 뭐 요즘 젊은 분들이 보니까 100일, 뭐 <laughs> 200일, 300일 뭐 그런 기념으로 반지를 나눠 하는데, 예, 부담 없는 가격, 저희가 진짜 300불부터 시작을 해요.
네. 아. 아, 그렇죠. 네네. 아, 네.
예,
핑크 골드인데 300불이에요. 그럼 정말 저렴하죠.
예.
네네.
그래서 이번에 한남에 오시면은 또 이제 나이 드신 분들도 이렇게 또 요즘 반지 나눠 끼세요.
네네, 네.
<laughs> 오시면은 우리 앵킴 디자이너나 전문가들이 손에 맞게, 여러분 손에 맞게 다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젊으신 분들, 뭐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요.
예.
중년 부부, 그리고 더 또 어르신 분들도 요즘에는 뭐 60년, 70년 결혼을 정말 기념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부담 없는 이렇게 그 가락지라 그러나요?
예, 예.
링을 이렇게 교환을 하시고 서로 이렇게 끼시는 모습이 너무 참 아름다워 보이세요. 예, 다 오셔서 구경하시고 가격이 또 너무 저렴한 가격에서부터 여러분이 원하는 가격에서 원하는 퀄리티까지 아주 골고루 다양하게 이번에는 정말 60가지의 신상품을 새로운 디자인을 선보인다고 해요.
예.
아주 특별한 기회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한남 특설 매장에서 9월 언제죠?
17일,
네, 17일 목요일부터. 네.
20일 일요일까지 저희가 오전 10시부터 저녁 7시까지.
네. 시간은 언제부터인가요? 네네. 아, 저녁 7시까지, 오전 10시부터 저녁 7시까지 넉넉하게 시간을 길게 잡았습니다.
예.
여러분 꼭 이 시간에 참여하셔서 너무 좋은 제품들이 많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오셔서 구경하시기 바라고요. 또 이어서 계속 그날 보실 수 있는 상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요번에 오시면요, 꼭 구입을 안 하셔도 저희가 이번에 특별히 그 명품 사인피스 다이아몬드 반지, 뭐 목걸이, 일명 크레오파트라 목걸이라는 게 있는데요.
네. 아, 네네. 아, 클레오파트라 왠지 화려한 <laughs> 목걸이가 아닐까 싶네요.
<laughs> 예, 다이아가 무려 450개가 들어갔습니다.
450개 다이아몬드요?
예, 그래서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저희가 어디 뭐 보석상에 가서 구경도 못하는 그런 거 아닌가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예, 경매에 가서 이번에 저희가 아주 어렵게 최고의 퀄리티예요.
어디 경품, 경매 막 이럴, 네. 아, 네.
그런 거를 구입을 해서 오늘은 제가 안 갖고 왔습니다. 왜냐하면 한남에 오시면은 여러분들 구경하시고 또 한 8가지를 제가 준비했어요.
네. 네네네. 아,
그래서 뭐 크레오파트라 목걸이, 또 유명한 해리 윈스턴 물방울 다이아몬드, 또 디칼라의 흠없는 다이아몬드.
네. 네. 네.
그래서 오늘 잠깐 제가 소개한다면 이렇게 자그마한 티파니 목걸이라도 1캐럿 3분인데요.
네. 아, 네.
플로리스라고 진짜 이건 티파니에서 나온 건데 티파니도 거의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옥에도 티가 있다고 흠이 없는 게 거의 드문데 진짜 최근에 제가 다이아몬드 목걸이 중에서는 이렇게 깨끗한 다이아몬드 처음 봤어요.
네네네. 그렇겠죠. 네. 음. 아,
그래서 이번에 행사 때 오시면은 진짜 아주 또 가격도요.
네. 아, 네.
티파니에서 3만 불 가는 거를 저는 이번에 한번 잠깐 얘기하면 13,000불입니다.
<gasps> 그렇군요.
그래서 그냥 일반 다이아몬드 사는 가격을 흠없고 최고의 퀄리티고 플래티넘이고 또 티파니 인증서가 들어간 진짜 나중에 좋은 재산이 되는 진짜 아주 최고의 명품을 예, 할 수 있습니다.
13,000불. 아. 네네. 네. 네, 네.
예.
네, 명품 티파니 플로레스 다이아몬드 목걸이 소개해드렸고요.
예.
예, 지금 말씀드린 클레오파트라 목걸이 매장에 오시면은 여러분이 구경하실 수 있겠고요. 또 앞에 이제 진주와 금은바 등은 항상 이제 매장에 오시면 있는 거죠? 그날?
예, 지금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진주 왜 안 하냐고 자꾸 그러셔서 예, 진주 합니다.
네, 항상 진주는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예, 진주도 이번에 여기 있지만 티파니 저 미키모토 퀄리티 지난번에 다 솔드 아웃 했지만은 제가 있는 재고 다 갖고 <laughs> 또 다 준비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진짜 미키모토의 반값 되는 또 8mm 반짜리는 예전 그대로 저희가 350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정말 저렴하죠. 네, 킴스보석에 정말 알아주는 진주 목걸이가 다양하게 있고 거기에 또 미키모토 퀄리티의 아주 고급, 최고급의 진주 목걸이가 있고요. 또 이것뿐이 아니죠. 재테크용 금, 은, 바가 있고요. 지난번에도 장미 한 송이가 아름답게 피어있는 그런 금바를 소개해드렸는데 요즘에는 1온스가 아니라 10온스로 큰 금은바로 이렇게 재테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있는 금은바 오셔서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예. <laughs> 예.
그 외에도 정말 그날 오시면은요, 너무 다양한 제품들을 실제로 구경하시고 만져보시고 그 당시 구입 안 하신다 하더라도 좋은 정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보는 서로 나누고 함께 할 수 있을 때 더 가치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좋은 정보 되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더 좋은 정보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남체인에서 함께 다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